입만 가지고 왔습니다. 근데 그 입은 90년이 넘은 입이기 때문에 그래도 괜찮습니다. 여러분 오래오래 건강하게 즐겁게 사세요. 오늘 이 시간은 지금밖에 없습니다. 내일을 기다리지 마시고 오늘에 충실히 즐겁게 사세요. 그것이 비결입니다. 그러면 여기 자기 준비됐나? 이런 시 한 곡이 있습니다. 풀되리라. 어머니 구천에 빌어 날 영웅되게, 날 영웅되어도 나 다시 구천에 빌어 풀되리라. 흙 가까이 살다
죽음을 만나
죽음을 만나도 아무렇지도 않은 풀되리라.
물 가까이
물 가까이 살다 물을 만나도 아무렇지도 않은 풀되리라.
물을 만나서 아무렇지도
아버지 날 공부시켜 편안한 사람 되게 해도 나 다시 공부해서 풀되리라.
풀되리라. 아버지 나 공부시켜라 편한 사람 되어도 나 다시 공부해서 풀되리라. 풀되리라. 어머니 구천에 빌어 나영 되어도 나 다시 구천에 빌어 풀되리라. 흙 가까이 살다 죽음을 만나도 아무렇지도 않아 풀되리라. 물 가까이 살다 물을 만나도 아무렇지도 않아 풀되리라. 아버지 나 공부시켜라 편한 사람 되어도 어머니 구천에 빌어 나영 되어도 나 다시 빌고 빌어 풀되리라. 흙 가까이 살다 물 가까이 살다 강물을 만나도 아무렇지도 않은 꿈을 되리라.
내가 하고 싶은 거, 내가 자유롭게 누구한테 걸림받지 않고 가족들한테도 걸림받지 않고 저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놀고 삼시세끼 밥만 먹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
이생진 선생님 건강만 <laughs> 해주시면 <laughs> 이따가 가실 때 선생님 신발 한번 꼭 보세요. 그 사람을 사랑한 이유. 이생진. 여기서는 실명이 좋겠다. 그녀가 사랑했던 남자는 백석이고 백석이 사랑했던 여자는 김영한이라고. 헌데 백석은 그녀를 자야라고 불렀지. 이들이 만난 것은 20대 초. 백석은 시 쓰는 영어 선생이었고 자야는 춤추고 노래하는 기생이었다. 그들은 3년 동안 죽자 사자 사랑한 후 백석은 만주 땅을 헤매다 북한에서 죽었고 자야는 남한에서 무진 돈을 벌어 길상사에 시주했다. 자야가 죽기 열흘 전 기운 없이 누워있는 노령의 여사에게 젊은 기자가 이렇게 물었다. 천억의 재산을 내놓고 후회하지 않으세요? 무슨 후회? 그 사람 생각을 언제 많이 하시나요? 사랑하는 사람을 생각하는데 때가 있나? 기자는 어리둥절했다. 천금을 내놨으니 이제 만복을 받으셔야죠. 그게 다 무슨 소용있어?
기자는 또 한 번 어리둥절했다. 다시 태어나신다면 어디서? 한국에서? 에이, 한국. 나 한국에서 태어나기 싫어. 영국쯤에서 태어나 문학할 거야. 그 사람 어디가 그렇게 좋았어요? 저녁이 그 사람의 시 한 줄만 못해. 다시 태어나면 나도 시 쓸 거야. 이번엔 내가 어리둥절했다. 사랑을 간직하는 데는 시밖에 없다는 말에 시 쓰는 내가 어리둥절했다.
이렇게 찾아주셔서 또다시 감사드립니다. <laughs> 예, 저는 이 친구 만나서, 김우전 선생님 만나서 이쪽 계통을 조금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같이 이제 목요일, 금요일은 무한 한 번씩 이 친구가 이 선생님들, 수강생들 <laughs> 강의하러 가시는데 시간 날 때마다 조금씩 가서 이제 좀 공부도 하고 하는데 저도 아무것도 몰라요.
우리가 뭐 큰 무대에서 이러한 광경 또는 좋은 전시장에서 이런 그림을 걸어놓고 여러 사람들이 오고 가는 데서 즐기는 것보다 뜻 있는 분들이 찾아와서 이렇게 즐길 수 있다는 것, 정말 눈물이 납니다. 저는 시를 썼지만은 절대 거만하지 말고 절대 낮은 자세로 그렇게 살려고 노력하고 그렇게 살아왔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런 자리를 보면 저 스스로 저도 모르는 눈물이 나요. 고부랑 할머니 노래가 얼마나 우리 마음을 흔듭니까? 그게 진짜 예술이요. 그게 진짜 인생과 함께 갈 수 있는 위력이라고 생각합니다. 길이 길이 이러한 문화를 여러분들이 이어가시도록 저는 부탁합니다. 또 하나는 저 어디 가서든지 그러지만은 자기 건강을 자기가 잘 다스려서 90 이상은 살아야 된다는 걸 강조하고 싶습니다. 내가 90을 넘어보니 진짜 인생의 맛이 난다는 것은 그것은 그대로 살아서 인생의 맛이 나는 게 아니라 시를 써가며 살았기 때문에 그 맛을 느낄 수 있다는 것. 이게 중요합니다. 여러분들은 전부 자기 머릿속에 자기가 하고 싶은 것이 지금 아주 왕성하고 있으니 그걸 해나가시기 바랍니다. 나 여기에 95세에 된 그 할머니의 그림 보고 난 피카소의 그림보다도 누구의 그림보다도 더 좋다고 한국에 그 내가 혜화동에서 늘 만나던 장욱진 선생의 그림보다도 나는 이 그림에서 그분들이 더 이상해. 그분들이야 최고 학부, 최고 미술을 공부해서 그렇게 나온 거지만은 인위적으로 자기 자연에서 자기 머릿속에서 나온 이 그림이 진짜다 말이야. 이런 생각을 해서 지가 많은 감격을 했습니다. 자, 저보다도 이 할머니에게 박수를 칩시다. 네. 그리고 여러분들은 이 정신을 이어가시도록 저도 빕니다. 감사합니다. 아침 6시 바다에 눕는다. 해가 밝고 일출봉에서 하늘 보고 나니 나도 밤이 된다. 하는 수 없이 나도 바다에 누워서 밤이 되어버린다. 성산포에서는 목사는 기도를 하고 목사는 바다를 듣는다. 기도보다 잔잔한 바다, 나는 뛰어넘을 수 없는 바다.
고독과 함께 배에서
고독과 함께 뱃소리를 좀 하자.
방파제 술을 마셨다.
방파제에 앉아 술을 마셨다. 해삼 한 토막에 소주 두 잔, 이 죽일 놈의 고독은
취하지 않고
떠나지 않고 나만 등대 밑에서 코를 골았다. 술에 취해서 물을 베고 잔다. 파도가 흔들어도 그대로 잔다. 저 섬에서 한 달만 살자. 저 섬에서 한 달만 뜬 눈으로 살자. 저 섬에서 한 달만 그리운 것이 없어질 때까지 뜬 눈으로 살자.
저 섬에서 한 달만 살자. 저 섬에서 한 달만, 한 달만 뜬 눈으로 살자. 저 섬에서 한 달만 그리운 것이 없어질 때까지 뜬 눈으로, 뜬 눈으로 살자.
감사합니다. 두고 보아도 성산포 하나 다 보지 못하는 90평생 두고두고 사랑해도 다 사랑하지 못하고 또 기다리는 사랑. 떠나던 날 구름은 수채화처럼 가볍고 나는 해변의 조가비처럼 남아있고 싶었다. 물 밀려올 적마다 발밑까지 따라와 밟히고 싶어하던 치맛자락 정든 여자만큼이나 떼어놓을 수 없어 나도 빙빙 바닷가만 돌았다.
떠나던 날 구름은 수채화처럼 가볍고 나는 해변에 조가비처럼 남아있고 싶었다. 물 밀려올 적마다 발밑까지 밟히고 싶어 하던 치맛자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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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든 여자만큼이나 떼어놓기 어려워 나가던 빙빙 바닷가만 돌아가.
감사합니다.
벌레 먹은 나뭇잎. 이생진. 나뭇잎이 벌레 먹어 예쁘다. 귀족의 손처럼 상처 하나 없이 매끈한 것은 어쩐지 베풀 줄 모르는 손 같아서 밉다. 떡갈나무 잎에 벌레 구멍이 뚫려서 그 구멍으로 하늘이 보이는 것은 예쁘다. 상처가 나서 예쁘다는 것이 잘못인 줄 안다. 그러나 남을 먹여가며 살았다는 흔적은 별처럼 아름답다.
생기가 돈다. 저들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지만 유일한 생존자, 이것이 특혜다. 생자에겐 고독이 있다. 그 고독을 갈고 닦아 시를 쓴다. 얼마나 행복한가. 생자, 나는 지금 살아서 시를 쓴다. 2020년 7월 14일 92세 무안에서 생자 이생진 쓴.